안녕하세요. 주경복TV의 주경복입니다. 저번 성경 강의 1, 2편에 침묵하시는 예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잡혀가는 모습 속에서 베드로가 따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22장 54절에 보면요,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현재 이 분위기가요, 굉장히 무거운 분위기입니다. 베드로도 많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분이 분명 왕이 될 것인데, 왕이 되고 나서는 자신은 좋은 자리에 앉을 것인데 라는 그 생각이 굉장히 지배적입니다. 혹시나 이분께서 결정적인 순간에 기적이라도 행하지 않을까? 이분이 왜 이렇게 잡혀가는 것일까? 베드로는요, 이 외에도 많은 생각을 하면서요, 예수님의 모습을 숨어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제자들 중에서 <clears throat> 중심에서 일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특이한 성격 탓에 쉽게 알아보는 유형이었습니다. 그래서 55절에 보면요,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그 여종이 어떻게 해요? 베드로를 알아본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요, 57절에 보면요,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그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나는 모른다. 참 어찌 보면 베드로의 그 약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순간적으로 한 대답입니다. 이 상황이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리고 베드로도 지금 굉장히 복잡한 상태이고 자신이 가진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지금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장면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면은 이 베드로의 자아가 무너진다는 것, 이겁니다. 우리들이 볼 때 이것이 베드로뿐 아니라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지, 누구나 같은 모습이 아닐지. 베드로가 이전에 예수님께 어떻게 말합니까? 나는 절대로 예수님 앞에 부인하지도 않을 것이고 예수님과 같이 목숨까지도 벌겠다.
이렇게 장담하던 베드로입니다. 그 장면이 어디 나오냐면요, 앞에 누가복음 22장 24절 이후로 나오는데요. 제자들끼리 누가 크냐라는 다툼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요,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고 나서 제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는 겁니까? 이제 시간이 되었다. 결국은 자리 싸움하는 겁니다. 이 자리 싸움을 하는데 내가 number one, 너는 number two, 뭐 이런 식으로 그 자신들의 어떤 부귀영화를 구하는 거죠. 24절에 보면요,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참 짧은 말이지만 아주 중요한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간에 묘한 긴장감이 있고, 그리고 재밌는 것은요, 예수님의 이런 말을 제자들이 전혀 알아듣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자들은 현재 자신들의 성공, 권력, 이것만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무 말도 이 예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복음서에 보면은 예수님의 이런 대화의 장면들 보면은 이런 면들이 꽤 많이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라는 겁니다. 섬기는 자. 이게 참 쉬운 말은 아닙니다. 어려운 말인데요. 왜 그런가 하면 사람이 권력과 부를 갖게 되면 섬기는 자가 되기 어렵습니다. 훌륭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면요, 권력과 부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섬기는 자로 산다 하면 이 사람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세상을 이롭게 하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원하고 후에 이런 사람들에게 상을 주실 것이라 봅니다. 예수님은요, 베드로에게 그 두 가지를 말씀을 해 주시는데요. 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급과, 두 번째, 이 땅에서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이런 것도 베드로가 후에 변화되고 나서 이제 그 말씀들을 다 깨닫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생각과 제자들의 생각은 완전 이렇게 반대로 흘러가고 있고요. 베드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베드로도 어떻게든 좋은 자리, 높은 자리에 앉을 마음뿐이고 잠시 누리는 낙, 영광이죠. 베드로는 이 땅에서 잠시 누리는 영광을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이것과 비교되지 않을 만큼 큰 상급을 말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비교가 되지 않을 만큼 완전 다른 차원을 말씀하고 계시지만 베드로는 어떻게 해요? 이 땅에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만 바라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도요, 이러한 눈을 떠야 됩니다. 후에 베드로가 이런 눈을 떴을 때 완전히 변화되었고, 그리고 이런 눈을 뜨기까지 어떻게 해요? 베드로가 겪어야 될 시련과 아픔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게 자기 자신이 깨어지는 거죠. 자아가 깨어지는 그런 모습이 또 후에 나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요, 이제 두 가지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씀하시는데요. 28절부터 보면요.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나라를 맡긴다는 겁니다. 너희로 내 나라에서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은요, 제자들이 받을 상급이 따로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참 조금 이제 어려운 말인데요. 우리가 이런 부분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상급했을 때도 때로는 뭐 큰 상급, 뭐 하나님 나라에서 큰 면류관, 그렇게 뭐 표현하고 이야기하는 것도 제가 볼 때는 인간적인 욕심이라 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섬기는 자가 크고 그리고 뭐죠? 하나님의 방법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급이나 뭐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받을 면류관을 본다면요, 첫 번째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12 제자들이 받을 상급은 12 제자들이 받는 겁니다. 내가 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참 단순한 말 같지만 이런 말을 참 오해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12 제자들이 받을 상급은 12 제자들이 받고, 두 번째, 진정 큰 자가 누구냐면 이 땅에서 섬기는 자.
이 땅에서 자기 영광 다 받고 하나님 나라 가서 또 상급 받는다. 아니라는 겁니다. 간혹 우리가 이런 것을 무시하고 무조건 받을 큰 상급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것은 바른 모습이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만 해도 큰 상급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그 하나님 나라 가서 받을 상급, 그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그것도 인간적인 욕심의 권력이죠. 뭐 이 땅에서 내가 그만큼 크니까 그것도 뭐 12제자, 뭐 사도, 아이 그런 거는 둘째고요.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만 해도 어떻게 해요? 아주 큰 상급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으로 받은 상급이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만큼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만 해도 엄청난 그 상급이 된다니까요. 이것만 해도 아주 큰 영광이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요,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까? 이 땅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베드로가 어떻게 나오는가는 또 다음에 제가 계속 내용을 이어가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